저런 간판도 없었다.
오! 사 교시 아무도 없다. 나 빼고. 내 짐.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심심하지만 집에 못 간다. 마지막. 안녕하세요. 아야. 아니요, 없어요. 거의 아래 두 명밖에 없는데요.
졸업 축하해. 아이고, 대성하세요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마지막 장면은?
영상이야.
어, 그리고
안에 마이, 여기 마이크 두고.
졸업 세레모니 인터뷰.
네, 감사합니다.
이렇게.
수고하셨습니다. 어, 좋은 학생이었습니다, 예원이는.
<laughs>